네, 찬미 예수님, 네, 오늘 성모승천 대축일 맞아서 우리 함께 힘찬 신앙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손 올리시고 오소서 성령님, 제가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저희를 새롭게 하소서라고 응답하면 돼요. 할 수 있겠습니까? 네, 해보겠습니다. 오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님. 네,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79번째 맞는 광복절이면서 동시에 성모승천 대축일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광복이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빛을 되찾는 날입니다. 교회는 8월 15일을 대한민국이 일제강점기로부터 해방된 바로 이 광복의 날을 빛을 되찾은 그 날로, 그리고 또 이 날을 교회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늘에 불림을 받아 올라가신 승천의 날로 기념합니다. 한마디로 빛을 되찾는다는 것은 하나의 희망을 되찾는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희망을 되찾는다는 말은 오늘 우리가 대축일을 지내는 성모 승천이 바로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그 의미를 아주 잘 담고 있다는 말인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우리 가톨릭 교회는 마리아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또 자비로 하늘에 불러 올라가셨다는 사실을 1950년 11월 16일이 돼서야 믿을 교리로 선포하게 됩니다. 당시 그것은 뒤늦게 마리아를 그냥 떠받들기 위해서, 더 큰 공경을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사실 마리아의 영혼과 육신의 부패에 물듦 없이 하느님께로부터 올림을 이제 받으셨다는 이 믿음의 교리의 내용은 성모승천 교리가 발표되기 훨씬 전부터 4세기경에 그리스도 신자들 사이에서 믿음 안에 전해왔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지 믿을 교리로, 도그마로 분명하게 선포되지 않았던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이 마리아의 승천을 교회가 왜 교리로 선포했을까라고 하는 배경에는 제1차 세계대전, 제2차 세계대전으로 말미암아서 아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무참하게 대량 학살되고 또 도시는 잿더미가 되었었습니다. 더 이상 인간에게는 미래도 희망도 없이 그렇게 비춰졌고, 인간의 존엄성이란 것도 참혹한 전쟁의 총칼에 갈기갈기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과연 사람들은 이야기하게 합니다. 우리 인간에게, 우리 지구에 과연 희망은 있나 하는 물음들이 계속해서 올라왔습니다. 이런 비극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존엄성과 과연 하느님을 도대체 끝까지 믿어야 하는지 대단히 의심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그 결과 이제 인류의 미래는 없는 것 같고 모든 것이 끝장나고 절망스러운 것처럼만 보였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한 줌의 재로 변해버린 폐허 이후에 당시 유럽에 있었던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담겨있는 인간의 존엄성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오직 인간의 운명은 그냥 미워하고 파괴하고 죽이는 그런 이 세상의 현실에서 끝나지 않고 새로운 희망을 이야기해야만 했고, 인간의 존엄성과 인간의 미래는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천명하기 시작하고 선포합니다. 과연 어디에다 인간의 희망을, 우리의 희망을 맡기고 발견할 것인가? 희망의 거대한 새로운 물줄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마리아의 믿음 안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연약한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 오롯이 자신을 의탁했던 인간 마리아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바로 그녀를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과 은총으로 끝까지 보호하셨다는 믿음, 곧 성천의 선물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승천은 우리 인간 운명이 잔혹하게 역사 안에 묻혀버리는 것이 아니라 참된 하나님 안에 달려있고 그 안에 가득히 있음을 자각하자는 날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모승천대축일은 그냥 성모님만 공경한 그런 축일이 아니라 사실 우리를 위한 축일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모순하게도 우리 한국 사회를 보면 볼수록 드러나는 많은 아픔과 모순을 발견하게 됩니다. 언젠가부터 우리 한국 사회를 진단하면서 몇 년 전부터 국민들 사이에서 양극화로 인해서 어쩌면 극단적으로 99%와 1%로 우리 국민들이 나눠 있지 않은가라고 파악하기도 합니다. 이 나라 이 땅이 대다수의 백성인 99%는 이 땅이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모순들 때문에 뼈저리게 아프고 마리아가 겪었던 심장이 도려지는 예리한 칼에 도려지는 고통을 온몸으로 겪으면서 살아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에 대해서 매번 주님 왜 이랬습니까? 라는 울부짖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1%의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성모승천이 별 의미가 없이 다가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분들에게는 성모 마리아가 깨끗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머리에 화관을 쓰고 보톡스를 맞았는지 리프팅을 얼마 했는지 모르지만 얼굴에 잔주름 하나 없고 매일같이 피부관리를 받았는지 우유붓기 같다 못해서 백옥보다 더 투명한 피부에다 금발에 늙지 않은 팔등신의 미인으로 여겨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천만다행으로 오늘날 그런 마리아는 없습니다. 오늘날 주변에서 만나는 우리들의 어머니 마리아의 모습은 오히려 절대로 풀리지 않는 것 같은 뽀글 파마에다 패션이라고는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몸빼바지에다가 남편과 자식들을 뒷바라지 하면서 고왔던 손들이 굳어지고 뭉겨지고 거칠어진 채로 삶의 고단함과 억척스러움을 그대로 담고 있는 듯 마치 굽은 노파의 모습으로 다가오는 여인일 것입니다. 자식을 낳고 산후조리 한 번 제대로 못 받아서 찬바람만 불면 늘 무릎이 시리고 무릎에 바람이 들 것 같다는 그 어머니들이 진정 우리의 마리아의 본래의 모습인 것입니다.
생명을 낳고 또 생명을 기르고 생명을 살려내려고 쪼그라진 가슴에 어느새 튼살 가득히 베어버린 뱃살을 훈장으로 가지고 계시는 우리 주변의 어머니들의 땀과 희생들이 바로 마리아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땅의 절대다수의 백성들을 닮은 바로 이런 마리아의 모습이 승천했다는 사실은 99%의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희망의 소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승천 축일은 바로 자신들이 비록 볼품없어 보이고 또 초라해 보이기까지 하는 한갓 애벌레라고 여기겠지만, 그러나 끝내 아름다운 날개를 품고 있는 예쁜 나비만을 깨닫게 하는 날인 것입니다. 때로 고통 중에 살아가지만 그 고통과 함께 자신 늘 그 고통을 이겨내시는 하느님, 자신의 거룩한 몸이 훼손되고 때로는 모독되더라도 다시금 사랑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에게 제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라고 격려해 주신 하느님, 그 하느님이 그들을 승천하실 것이라는 희망을 남겨주는 바로 오늘이 성모 승천 대축일입니다. 그래서 성모 승천은 우리에게 희망의 표징이고 애벌레에게 너도 조금 있으면 언젠가 아름다운 한 마리의 나비로 변화되고 탈바꿈되게 될 거라는 희망을 안겨주는 날인 것입니다. 한편 오늘날 한국 사회 안에서 여전히 우리는 그동안 빈부간에 벌어지는 엄청난 차별, 교만과 시기와 질투들, 온갖 싸움과 불행과 거짓으로 얼룩진 이 세상에서 천국의 행복을 제대로 체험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는 천국의 행복이라는 것이 일장춘몽이고 허튼 신기루로 여겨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헛되고 어리석은 것은 우리의 이 천국의 행복을 그냥 죽은 다음에 미루고 살아버리고 있는 일입니다. 그렇게 천국의 행복을 지금 이후로만 미뤄버리는 것은 한마디로 그 사람에게는 죽음이 인생의 목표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세상에서 행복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은 어쩌면 죽은 시체나 다름없는 사람처럼 어떻게 그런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주님의 끝없는 행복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보다 성모님이 도달한 하늘의 행복이야말로 우리 신앙인이 도달해야 될 목적이자 목표인 것입니다.
살아서 우리가 그 행복을 느끼지 못했기에 어떻게 그 행복을 제대로 나눌 수 있겠습니까? 승천하신 성모님은 우리 인생의 희망이며 우리의 미래요, 우리가 걸어갈 인생의 목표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우리의 생명이 다하고 나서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하나씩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도달해야 될 내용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모님이 오를 하늘나라는 이 지상이 다 하고 나서 오르게 될 그럴 공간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살아있는 동안 들어가야 할 하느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한번 이것을 결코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지상에서 천국을 누리지 못하면 결코 죽어서도 천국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상에서 천국을 누리는 길, 그 길이 바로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길이자 예수님의 길이요 마리아의 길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으로 산다는 것은 또 하나의 예수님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의 마리아로 절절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분명히 우리나라의 광복절은 희망을 되찾는 날이고 성모승천대축일은 우리 신앙인에게 희망을 하늘에 두며 살아가는 날인 것입니다. 오늘 이 날을 맞으면서 오늘 이곳 중앙주교좌본당 공동체 다시금 하느님이라는 빛을 되찾고 우리의 가정에도 다시금 이 신앙이라는 빛을 되찾는 참된 광복을 이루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으면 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희망이신 어머니 마리아께서 더 큰 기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땅에 79번째의 광복과 어머니 마리아의 승천 가득한 희망을 담아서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 어린 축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모두 성모님의 전구를 통해서 함께 참된 사랑의 도구로 살아가기를 다짐합시다.